먼저 김우빈과 서강준을 반반 섞었다는 김건우 역 우도환은 1992년 7월 10일생으로 드라마 조선변호사에 같이 출연했던 우주소녀 보나와 열애 의혹이 있었는데, 첫 번째 이유로는 드라마 촬영 미방분에서 우도환이 보나의 귀를 혼내는 모습, 그리고 과거 이용기의 키스더라디오에서 보나가 우도환이 이상형이라고 밝혔던 점, 마지막으로 빼박이라고 할 수도 있는 보나가 입대고 마시던 커피를 우도환도 같이 입대고 마셨던 점인데, 솔직히 선남선녀라서 사귀는 게 맞더라도 잘 어울리는 것 같음. 홍석천이 왠지 아쉬워할 것 같은 건 안 비밀. 가수인지 배우인지 헷갈리게 춤, 노래 잘하는 홍우진 역 이상이는 1991년 11월 27일생으로 한예종 전설의 10학번 출신이자 과대표였다고 함 덜덜. 동기로는 김고은, 박소담, 안은진, 유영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고등학생 때 비의 레이니즘 댄스로 2008년 UCC 콘테스트에서 1위를 한 적이 있는데 당시 자신의 운영하던 유튜브에도 올려서 화제가 되었음. 거기다가 놀라운 건 비의 안양예고 후배라고 함. 여담으로 이효리처럼 이름 거꾸로 해도 이상해. 죽기 딱 좋은 날씨네라고 외쳤던 이중구 아니 김명길 역 박성웅은 1973년 1월 9일생으로 과거 영화 신세계 이중구 역할을 따내기 위해 최민식 앞에서 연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긴장해서 그런지 국어책을 읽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연기에 당황하고 실망스러웠던 최민식은 밥이나 먹자고 했는데 애주가인 최민식이 술을 먹지 않았다고 함. 여기에 충격을 먹었던 박성웅은 일주일 뒤에 다시 간다고 했고 그 후 마음껏 연기를 뽐내어 역할을 쟁취함 덜덜. 영화 신세계 이중구같이 사냥개들에서도 어마무시 역할인데 밥안빠 삼행시 하는 거 보고 오면 안 무서워 보임. 고구려 세운 주몽 아빠 출신 최태호 역 허준호는 1964년 4월 14일생으로 과거 뮤지컬 홍보를 위해 일본에 간 적이 있는데 당시 독도 문제로 한일 관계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의 기자가 허준호에게 독도는 누구 땅이냐라고 묻자 허준호는 그 기자에게 다가가 기자의 수첩과 펜을 확 낚아챘다고 함. 그리고 기자에게 기분이 어떠세요? 라고 물었고 기자는 당황하면서 미안하달라고 사과했다고 하네요. 덜덜. 일본 땅에서 일본인을 대상으로 홍보하는 자리에서 이와 같은 행동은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역시 주몽 아빠 해모수 클래스. 초반에 엄청 차갑고 센 줄 알았던 홍민범 역 최시원은 1986년 4월 7일생으로 극중 대기업 재벌 3세로 나오는데 실제로도 금수저라고 함. 과거 슈퍼주니어 멤버들이 말하길 MBC도 살 수 있다. 우리가 많이 벌어도 최시원의 원래 돈보다 적다. 이렇게 언급하는데 최시원의 아버지는 유아용품 회사인 보령메디앙스의 대표이사를 지냈었음 덜덜. 그런데 이 둘 부자에게 2017년 큰 시련이 다가오는데 최시원 가족의 반려견이 같은 아파트 주민을 습격하였는데 며칠 뒤 물린 사람이 패혈증으로 사망하게 되면서 여론의 질타를 받았고 최시원의 아버지와 최시원이 각각 사과문을 올렸지만 그래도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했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제발 외출 시에 입마개 좀 합시다. 아저씨 원빈이 구해줘서 후회하고 있다는 차현주 역 김새론은 2000년 7월 31일생으로 2022년 5월 강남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가드레일 가로수 변압기를 받고 도주하였는데 이 기물 파손으로 인해 4시간 동안 인근 시설과 가게들이 정전되었다고 함. 도주하다가 잡힌 김새론은 이 사건으로 2천만 원의 벌금을 구형받게 됨과 더불어 당시 촬영하던 사냥개들에서 하차하게 됨. 이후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말과는 상반되게 10대 로펌 전관 변호사 포함 6명의 변호사 고용한 거 실화냐. 근데 여담으로 김새론은 방송에 안 나와야 하는 게 맞는데 원빈 형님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안 나오세요? 비리 경찰 역할 전문이라는 황양중 역 이혜영은 1970년 9월 7일생으로 드라마 비밀의 숲과 보이스에서 존재감이 강한 경찰 역할들로 대중들에게 각인을 시켰는데 더 글로리에서 박연진 엄마 친구이자 비리 경찰로 마지막에 그렇게 되셨는데 어떻게 살아서 횟집을. 편스토랑 이미지가 세서 몰입이 잘 안됐던 이두영 역 류수영은 1979년 9월 5일생으로 솔직히 특별 출연이긴 하나 사냥개들의 이두영 캐릭터보다 추노대길이 괴롭힐 때가 더 임팩트 있었던 건 안 비밀. 한때 슬기로운 의사였다가 경찰로 전직한 민강용 역 최영준은 1980년 7월 7일생으로 솔직히 말하면 사냥개들 보면서 역할 때문인지 슬의생 구구즈 친구로 나왔는지 눈치 못 챘음. 경찰 때 엘리트 출신이라는 설정의 연기도 잘하면서 비슷한 느낌인 드라마 스토브리그 오정세인 줄 알아. 제2의 마동석이라 불리는 강인범 역 태원석은 1989년 6월 10일생으로 마동석과 체형이 비슷한데 와 근데 진짜 피지컬 장난 없네요. 덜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화 범죄도시의 빌런으로 나와서 마동석이랑 싸우면 쉽게 안 질 것 같음. 근데 우도환이랑 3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 실화냐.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는 문강무역 박훈은 1981년 4월 27일생으로 아 근데 해병이 아니라 장근원이랑 같이 특전사였지 말입니다. 뭔가 억울한 김영광 느낌 났던 김준민 역 조한기는 1982년 6월 21일생으로 미스터 션샤인에서 유진초 이병헌 아빠였던 건 안 비밀. 협조 잘해줘서 고마웠던 임장도 역 하수호는 1983년 11월 24일생으로 미스터 션샤인에 나왔던 이분 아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임마담 역 박민정은 1982년 3월 12일생으로 극중 문강무역 팍훈의 실제 와이프라고 함 덜덜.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